자, x의 n제곱을 포함한 극한으로 정의된 함수에 대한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는 이제 사용되는 개념이 x에 대한 n제곱의 수렴성을 우리가 판단할 때 있어서 x에 대한 값의 절대값이 1보다 큰 경우, 그리고 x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은 경우, 그리고 x가 1인 경우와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인 경우 네 가지로 나누어서 우리는 문제를 풀이합니다. 먼저 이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 x의 n제곱에 대한 얘기들을 할 때 x의 값이 절대값이 1보다 크다면 x의 n제곱은 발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렴성을 판단하기 위하여 우리는 x의 n제곱분의 1 값에 대한 극한이 어디로 간다라는 것, 그쵸? 그 값이 0으로 간다라는 것을 이용하겠습니다. X의 n제곱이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 값이 0으로 간다라는 걸 이용합니다. 그리고 x에 대한 절대값이 1보다 작다면 그러면 limit x의 n제곱 자체가 0으로 수렴한다는 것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x의 값이 1이라면 그러면 limit x의 n제곱은 항상 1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만약에 x의 값이 마이너스 1이라면 그러면 위에 올라가는 지수의 값이 만약에 홀수인지 짝수인지에 대하여 다른데, 만약에 그냥 n이 무한대로 가고 있다면 이것은 발산하겠고, 그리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이 위에 있는 지수값이 홀수 또는 짝수를 의미하는 값으로 표현된다면 우리는 마이너스 1, 또는 짝수로 표현된다면 우리는 1로 수렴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문제들을 한번 바라보면 fx에 대하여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n제곱을 포함하고 있는데 그 위에 있는 지수값이 이렇게 홀수와 짝수로 우리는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랬을 때 우리는 이 함수가 어떻게 정의되는지를 x의 범위에 따라서 다르게 정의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X에 대하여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x의 2n제곱 플러스 1분의 x의 2n 마이너스 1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은 정의되기를 절대값 x에 대한 값이 1보다 작다면 그러면 각각의 극한값이 0이 되기 때문에 0으로 수렴하는 것을 이용하여서 우리는 그 값이 2x-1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만약에 x의 절대값이 1보다 크다면 그러면 그거의 역수가 0으로 수렴함을 이용하여야 되기 때문에 위아래에다가 x의 2n-1제곱으로 나누어주면 밑에는 x 플러스 x의 2n-1제곱분의 1, 그리고 위에는 1 플러스 x의 2n-1제곱분의 2x 그리고 마이너스 x의 2n-1제곱분의 1이 되므로 이 값들이 각각이 다 0으로 수렴하고 그래서 수렴값이 x분의 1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x가 만약에 1이라면 그 극함수는 1이기 때문에 2분의 2로서 우리는 1이 됨을 알 수 있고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에는요, n 값이, 그러니까 지수값이 우리가 홀수와 짝수로 나누어져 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2분의 마이너스 4가 되어서 마이너스 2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범위에 따라서 모든 이제 함수값들을 잘 정의하였고요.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주어진 함수를 한번 구해보면, 함수값을 구해보면 f-1 플러스 f 8분의 3 더하기 f4의 값은 어떻게 되냐면 f-1이라는 것은 결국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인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리고 8분의 3이라는 것은 절대값이 1보다 작기 때문에 여기 2x-1에 8분의 3을 대입하여서 4-4분의 1이 됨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4라는 값은 절대값이 1보다 크기 때문에 x분의 1에 대입하여서 4분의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